안녕하세요. 오늘은 본사 레벨 테스트 사전 <laughs> 아, 왜 본사 레벨 테스트 사전 작업을 한다. 탈색 작업을 한번 들어가 볼게요.
아니, 지금 바쁘죠?
응, 왜요?
아, 저 삼성폰즈 일찍 꺼내는데 완전 옥상 위에 있어가지고.
어디?
여기 탄시 완전 위에 있어가지고.
여기? 아, 저기?
아니요, 여기.
아, 꺼내줄게요. 이렇게 포토샵 작업한 걸 뽑았고, 이 꽃 컬러 해서 이 가발에다가 지금 무슨 색을 할지 고르는 중이에요. 주 컬러는 약간 레드 계열로 핑크 쪽? 포인트로 그린 정도 들어갈 것 같아요.
선생님은 이 교육을 이제 오늘 수료했는데 어떤 느낌 들어?
일단 오늘 마지막에 배운 게 좀 많이 도움이 될 것 같아요.
어떤 부분?
사람한테 칭찬할 때
음,
그냥 이게 좋고 고맙다 이렇게 말하는 것보단 그 키워드를 말하는 게 구체적으로 키워드를 말해주는 게 오히려 더 이렇게 마음에 터치가 딱 돼.
구체적으로. 음, 음, 나도 그거 좀, 맞아. 반갑습니다.
드디어 한 11시 반부터 시작된 염색이 끝났습니다. 거의 지금 5시 반? 네, 이렇게 썼어요. 힘들어요. 머리 하니까 멋있네. 시험 전날 좀 수정했어요. 위가 너무 밝아가지고 아래 좀 어둡게 하고. 전날 야근까지 하고 이렇게. 지금 몇 시야? 9시 16분. 진짜 빡친다.
언제 보셨어요?
너 어떻게 했어? 무슨 예전에 문제.
왜?
뭐야?
벌레 같다는데?
어, 우리도 유명하네.
우리는 이런 거 있잖아. 우리 세상에. 우리 세상에는 그냥
파트너 스피치가 있겠습니다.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.
좀 더 음량을 정확하게 명확하게 해서 이제 본연의 아름다운 얼굴.
큰 박수 부탁드립니다. 다음은 프랑크프로보의 다음 순서로는 긴 심사 위원분들의.
유라이크로 뭐 하는 거야? 어.
헬스 보고 밥 먹으러 왔습니다. 맛있게 먹을게요. 오늘 수고했으니까.